액세스는 앞에서 풀었던 문제가 뒤로 이어져요. 엑셀이랑 다르게. 그래서 앞에 첫 번째 문제가 테이블 문제라 그랬죠. 테이블 문제 풀면서 데이터를 잘못 건드렸다든지 테이블 문제를 풀면서 잘못 풀었어요? 그거 계속 이어지는 거예요. 아셨죠? 자, 제가 테이블을 잘못 뭔가 수정을 해서요. 그 테이블이 안 열려요. 그래서 뒤에 문제를 못 풀겠어요. 그게 여러분 책임인 거예요. 그래서 문제랑 관련 없는 이상한 작업 절대로 하시면 안 돼요. 액세스는. 자, 그러면 지난 시간에 테이블 문제 다 풀었고, 자, 9페이지 문제 2, 입력 및 수정 기능 구현. 얘는 뭐에 관한 문제라고요, 여러분? 얘는? 액세스는 액세스에서 만들 수 있는 개체가 뭐 다른 애들도 있지만 크게 4개로 나눠진다 그랬죠? 자, 뭐가 있었죠? 그죠? 감사합니다. 테이블이 있고, 요 테이블을 가지고 원하는 데이터만 뽑아서 만든 게 뭐였어요? 그죠? 감사합니다. query. 그래서 액세스에서 데이터가 들어가 있다 그러면 요 둘이에요. 근데 테이블 가지고 무조건 일단 테이블은 있어야 돼. 테이블 가지고 만드는 게 query, query를 가지고 또 query 만들 수도 있어요. 아셨죠? 응. 지난 시간에는 특이한 실행 query 만들었었죠? 추가 query. 근데 테이블하고 query에 들어가 있는 데이터를 가지고 제가 조금 보기 좋게 막 배치하고요. 기능도 막 만들었어요. 자, 이렇게 만들어서 쓰는 거를 뭐라 부른다고요? 그쵸, 폼. 자, 그래서 여러분이 어려워하는 문제 중에 하나는 폼이에요. 인쇄용 출력용이기 때문에 문제가 별로 없어요. 얘는 누구예요? 보고서. 아셨죠? 어쨌든 폼을 만들 거예요? 보고서 만들 거예요? 데이터가 필요해요. 그 데이터는 어디에 있는 것이에요? 테이블 또는 query. 그러니까 테이블 또는 query에 있는 걸 가지고 폼, 보고서를 만드는 거야. 아셨죠? 폼이나 보고서 그냥 못 만들어요. 데이터가 필요해요. 그 데이터를 테이블이나 query에 있는 거 가져다 쓰는 거야. 그러면 문제 2, 입력 및 수정 기능 구현은 어느 개체 가지고 나온다고요? 얘는? 폼이에요, 폼. 이거 폼 문제예요. 봉사부서 관리 폼 열어보죠. 폼에 있어요. 자, 봉사부서 관리 더블 클릭. 폼이 열렸어요. 지금 뭐 여기도 데이터 보여주고 여기도 데이터 보여줘요. 데이터가 여기 보여지는 거예요. 그럼 막 이렇게 막 이런 거 꾸민 거예요. 여기 단추 눌러서 반응 있어요? 뭐 없어요. 여기 뭐 이렇게 값이 들어가기도 해요. 그죠? 실제로 넣으면 안 되고. 여러분 얘네들을 우리 컨트롤이라 부른다 그랬죠? 엑셀의 procedure에서 이런 컨트롤들을 가지고 이렇게 원하는 위치에다가 데이터가 보여지게 막 배치하는 거예요. 이게 폼이에요, 폼. 테이블은 그냥 데이터 왕창. 여기 query도 데이터 왕창. 그죠? 근데 폼은 이렇게 데이터가 왕창왕창 보여지는 게 아니고 뭐야? 이쁘게 보여지는 거예요. 원하는 위치에 배치해서 기능은 지금 없지만 이거 뭐 이게 기능 넣어주는 문제가 이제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얘는 컨트롤. 우리 엑셀에서 컨트롤 배웠던 거 기억나시죠? 프로시저? 혹시 컨트롤의 종류가 뭐가 있었죠? 기억나는 게 뭐가 있어요?
없어요? 그죠? 텍스트 상자 있고, 그 다음에 뭐요? 목록 상자라는 게 있어요. 목록 상자는 안 해봤어요? 자, 여기 텍스트 상자랑 목록 상자를 합친 게 누구라고요? 콤보 상자. 자, 제가 한번 설명은 했었어요. 텍스트 상자랑 목록 상자가 합쳐진 게 콤보 상자. 그리고 뭐가 있었어요? 체크박스, 확인란. <coughs> 지난 시간에 해봤죠, 테이블? 그리고 레이블이 있어요, 레이블. 자, 레이블은 이렇게 이름만 보여지는 거. 클릭 이런 건 안 돼요. 이름만 보여주고 명찰 같은 거. 아셨죠? 라벨, 우리 흔히 라벨이라 부르네요. 여기 얘네들은 단추. 지금 기능은 없지만 단추. 아래쪽에 보여지는 얘 있죠. 뭐라고 부르냐면, 자, 지금 여기 얘 폼이잖아요. 봉사부서 관리라는 폼 열었죠. 자, 폼에 여러분 얘도 폼이에요. 폼에 또 폼이 들어왔어요. 폼에 또 폼이 들어왔네요. 그래서 얘를 뭐라 부르냐면 하위폼이라 불러요. 하위폼. 아셨죠? 자, 여기 폼 안에 들어온 폼. 얘를 하위폼. 그래서 얘는 이미 폼 안에 하위폼이 들어와 있는 형태고요. 문제에 따라서는 하위폼을 만드세요 이렇게 하는 문제도 있어요. 그러면 왜 넣어줬겠어요? 원래 여러분 이 봉사부서 관리에서는 보여주는 데이터가 원래 얘예요. 아셨죠? 근데 여기 이 데이터랑 하위폼이랑 아니면 여기 지금 없지만 여기 보여질 어떠한 데이터하고 요 하위폼하고 연결을 하는 거예요. 얘든 얘든 어쨌든 지금 이 폼에 있는 어떠한 데이터하고 하위폼이랑 연결해서 관련된 데이터를 보여지게 하려는 거예요. 이미 만들어져 있는 다른 폼을 여기다 넣은 거예요. 그러면 지금 얘는요, 둘은 연결 안 돼 있어요. 그러니까 문제에 요 둘을 연결을 하라고 나와요. 당연히 누구 가지고 연결하겠어요? 여기 이 봉사부서 관리에 있는 특정한 필드하고 하위폼에 있는 특정한 필드 둘을 연결하는 거예요. 필드, 필드. 왜요? 액세스에 있는 데이터가 필드에 들어가 있으니까. 액세스에서 식이나 함수 쓸 때 누구 쓴다고요? 필드, 데이터 쓸 때. 자, 그래서 요 컨트롤의 종류 중에 하위폼이라는 것도 있더라. 컨트롤 종류 알아두시고 외우지 않고 그냥 이해만 하시면 돼요. 개체 있죠. 개체 중에 얘는 폼이죠. 그러면 폼을 만들 때 당연히 데이터 필요하겠죠. 그러면 얘는 테이블 또는 query 가지고 만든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이 이거 할 줄 아셔야 돼요. 보고서라든지 폼이라든지 보고서하고 폼을 만들 때 어떠한 테이블, 어떠한 query가 쓰였는지를 확인할 줄 알아야 돼요. 한번 확인해 볼게요. 봉사부서 관리는 뭐를 가지고 만들었는지 확인해 볼게요. 요 중에 하나예요. 실행 query 빼고 요 중에 하나. 디자인 보기 할 거예요. 디자인 보기 할 건데 요 봉사부서 관리 있죠.
봉사부서 관리 선택을 하고 리본 메뉴 왼쪽에 보면 얘는 레이아웃 보기예요. 우리 안 쓸 거예요. 얘 안 쓸 거예요. 디자인 보기를 할 건데 디자인 보기 할 거면 여기 보기 눌러야 돼요. 보기. 보기 누르면 디자인 보기인데 매번 귀찮죠. 그래서 우리 보통 일반적으로 어떻게 하냐면 여기 탭 있죠. 요 탭에서 마우스 오른쪽 누르면 디자인 보기. 아니면 여기 봉사부서 관리 개체창 왼쪽에 있는 거 개체창. 개체창에 봉사부서 관리 위해서 마우스 오른쪽 눌러서 디자인 보기. 아니면 폼은요. 여기 그냥 빈 영역 있죠? 여기 빈 거? 폼 여기 빈 영역 있죠? 그냥 이런 빈 영역에서 마우스 오른쪽 눌러서 해도 돼요. 얘는 디자인 보기. 디자인 보기 하세요. 우리 기본 수업할 때 얘기했었는데 여러분 이런 얘기는 필기에 나와요. 폼은 기본적으로 자, 영역이 3개로 나눠져요. 폼은 기본적으로 영역이 3개 나눠지라. 폼은 뭐요? 폼, 머리글, 그리고 실제 데이터가 보여지는 본문, 그리고 바닥글. 자, 그래서 여기 폼 머리글, 제가 여기 폼 생략했어요. 폼 머리글, 데이터가 보여지는 본문, 그리고 바닥글. 근데 여러분 얘는요, 머리글 영역 없고 바닥글 영역 없어요, 지금. 기본이 영역이 3개예요. 이 폼은요, 본문만 쓰고 있어요. 문제에 따라서 머리글, 바닥글을 영역을 만들어서 뭔가를 컨트롤 추가하는 문제가 나와요. 테이블은 디자인 보기에 보면 아래쪽에 속성창이 떴죠. 저절로. 그죠? 그러면 우리 문제 풀 때 속성창이 떠 있어야 돼요. 쿼리, 폼, 보고서는 기본적으로 속성창이 안 떠 있어요. 자, 그래서 떠 있을 수도 있는데 안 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얘네들 여기 지금 우리 폼하고 있죠? 폼, 특히 이제 폼하고 보고서는 속성창이 오른쪽에 떠요. 띄워야 할 거예요. 자, 어떻게 하냐면 디자인 보기인 상태에서요. 디자인 탭으로 오시는 거예요. 디자인 보기에서 디자인 탭에 오시면 도구 그룹에 여러분이 할 줄 아셔야 돼요. 자, 여기 속성 시트요. 여기 네모의 손 아셨죠? 얘를 누르면 오른쪽에 짱 뜨는 거. 이게 떠 있어야 돼. 문제 풀 때 항상. 폼이랑 보고서는. 귀찮으면 닫을 수도 있는데 여러분이 보고서나 폼 풀 때는 항상 속성창이 옆에 떠 있어야 돼요. 테이블은 디자인 보기 하면 그냥 알아서 아래쪽에 뜨고. 이해되시겠어요? 얘를 좀 더 쉽게 띄울 수 있는 방법도 있어요. 자, 여러분 여기 위쪽에 보여지는 뭐 1, 2, 3, 4 여기 왼쪽에 1, 2, 3, 4 이렇게 보여지죠? 얘네들을 눈금자라 불러요. 이런 건 필기에 나오죠? 머리끝 바닥끝 본문 이런 거 필기. 위쪽에 눈금자, 왼쪽에 눈금자가 있는데 위쪽 왼쪽에 눈금자가 만나는 이 부분 있죠? 얘를 더블 클릭이 가능해요. 그래서 얘 더블 클릭해보세요. 속성창 닫고 더블 클릭해보면 속성창이 또 떠요. 그러니까 우리 일반적으로 그냥 더블 클릭해서 많이 해요. 폼에서는. 해봤어요? 자, 그러면 여기 속성창이 떠 있어요? 지금 속성창 설명할 거예요. 폼에서 속성창, 보고서도 똑같아요. 자, 여기 형식은 보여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여지는 거에 관련된 속성은 형식이 있어요. 보여지는 거. 보여지는 거에 관련된, 이거 지금 속성이에요. 보여지는 것과 관련이 있는 거는 형식. 데이터는 말 그대로 데이터. 여기 보여지는 데이터. 데이터와 관련된 거는 데이터 탭. 이벤트는 무슨 동작. 그러니까 엑셀에 우리 프로시저 문제가 마지막에 있죠. 함수 실행. 그러니까 여기서 뭔가 단추를 눌러서 뭔가 실행되게 할 거예요? 더블 클릭을 뭐 해서 실행되게 할 거예요? 그건 다 이벤트. 뭔가 동작되는 거. 기타는 이외 나머지. 모두는 요거 다 합친 거. 4개 탭에 있는 거 그냥 다 합쳐서 보여지는 거예요. 얘는. 우리는 지금 뭐요? 데이터 확인할 거예요. 여기 이 봉사부서 관리라는 폼을 만들었을 건데 도대체 누구 가지고 만들었어요? 자, 그래서 데이터 탭에 오시면 데이터. 자, 여기 데이터 탭에 오면 자, 레코드 원본이라고 있죠? 보셨어요? 여기 레코드 원본이 뭐로 돼 있어요? 봉사부서. 누구 가지고 만들었어요? 테이블. 봉사부서 테이블 가지고 요 폼을 만들었다는 얘기야. 확인할 줄 아셔야 돼요. 자, 그래서 폼이나 보고서에 만들 때 사용된 테이블이나 query를 확인하고 싶어요? 데이터 탭에 레코드 원본으로 오는 거야. 여기 올 수 있는 건 테이블 또는 query예요. 여기 아래를 바라보는 세모 눌러보세요. 여기 보여지는 거 다 뭐요? 테이블 아니면 query예요. 테이블 아니면 query만 보여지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확인할 줄 아셔야 돼요. 자, 봉사부서 가지고 만들었대요. 이렇게 보기 좋게.